갑작스럽게 자금을 필요로 하는 순간이 찾아오면 누구나 한 번쯤은 당장 사용할 자금이 부족해 난처한 상황을 겪었던 적이 있을 겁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손쉽게 쓸 수 있는 자금이 있으면 도움이 되겠다 싶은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요. 일상생활에서 생각지 못한 이사비용, 병원비, 납부일이 임박한 공과금 등 급하게 처리해야 하는 지출 내역이 생각보다 많다 보니 당일 급전대출을 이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그리고 이와 같은 상황을 겪게 되는 유형에는 신용카드 결제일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거나 계좌에 잔고가 떨어진 상황이 생겼을 때 필요한 현금을 확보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일반적으로 떠올리는 해결 방안으로 가족들이나 지인에게 자금을 빌리는 방법도 있는데요. 하지만 요즘같이 경기 침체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시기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상황이기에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합니다. 이때 다양한 종류의 서비스 상품을 살펴볼 수 있는데 우선적으로 떠오르는 단어 중 하나가 당일 급전대출입니다. 이 단어의 개념을 자세히 알아보면 단순히 빠르게 돈을 빌린다는 개념에 그치는 것이 아닌 실제 금융 서비스 상품군의 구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요새는 이금융권 사이에서 다양한 소액자금 서비스 상품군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상세히 알아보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장에 재직 중이지 않거나 소득 증빙을 하는 것이 어려운 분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요. 이런 조건들을 확인해 봤을 때 실제 금융 서비스 구조로 자리를 잡게 되었다는 점에서 최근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금융권에서 제공하는 상품의 경우 아무래도 신용평점과 소득 기준, 재직 상태 등의 까다로운 심사 조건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유의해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당일 급전대출을 활용해 대책을 세우고자 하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자금을 마련하려고 신청해봐도 당일에 필요한 경우 현실적인 측면으로 보았을 때 아무래도 장벽이 높을 수밖에 없죠. 반면 이금융권에 속하고 있는 은행사 또는 캐피탈, 보험사, 기타 금융사 등은 상대적으로 심사 기준이 유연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플랫폼을 편리하게 지원하고 있으며 신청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다는 점에서 접근성이 좋다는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다양한 조건에 부합하는 서비스 유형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금융권 상품군을 살펴보면 본인 명의로 가입된 스마트폰으로 간단한 본인 인증 절차만 거치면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하루 내에 결과 확인이 가능하고 그와 동시에 자금 입금 처리까지 순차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시스템이 유용하게 다가올 수 있죠.
당일 급전대출을 제공하는 곳들을 하나씩 살펴보면 대다수의 경우가 무서류, 무방문 구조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원을 받아보는데 조금이나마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특히 대상자의 당일 급전 서비스 접근 방식의 장벽이 낮아지기에 혜택이 굉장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품군들이 가능한 가운데 최근 운영되고 있는 금융사들의 비정형 데이터 심사 서비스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는 점이 부각되는데요. 이전과 같이 소득증빙 서류를 직접 준비해서 제출하지 않아도 본인의 통신요금을 납부한 기록을 비롯하여 간편결제 사용 이력 등을 바탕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심사 절차가 일정 수준 영향을 미치며 점차 보편적인 측면에 다가오고 있는 만큼 당일 급전대출을 이용하는 데 제약이 크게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수준 이하의 신용평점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라도 복잡한 서류 절차 없이 서비스 이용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물론 부결되는 경우도 있지만 최근 6개월 이내에 연체 기록이 없고 꾸준한 통신 거래 내역이 있는 사람이라면 승인 절차가 수월한 편입니다. 당일 급전대출을 이용하는 과정에서 한도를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고 그만큼 유용한 금융수단이 될 수 있으니 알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